오행의 상생입니다. 각 오행은 생하는 작용을 한다. 생이라고 하는 의미는 도와준다, 낳는다, 기른다 입니다. 생하는 쪽은 기운이 약해지고 생을 받는 쪽은 기운이 강해집니다. 오행의 상생입니다. 여기 그림에도 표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목은 화를 생하고 화는 토를 생하며 토는 금을 생하고 금은 수를 생하고 수는 목을 생합니다. 이 생이라고 하는 작용은 어, 목이 화를 생하는 것도 모든 생의 작용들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상대방을 도와주는 겁니다. 수라고 하는 오행은 목이라고 하는 오행을 도와주고 목이 성장하기 위해서 물이라고 하는 오행이 수, 목이라고 하는 오행을 도와주다 보니 목이라고 하는 오행은 힘을 받아서 수의 도움을 받아서 수의 힘을 얻어서 더 크게 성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이라고 하는 의미는 도와준다, 낳는다, 기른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생하는 쪽은 기운이 약해지고 생을 받는 쪽은 기운이 강해집니다. 목이라고 하는 오행은 수로부터 생을 받습니다. 그러면은 남한테 도움을 받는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다 보니 목은 크게 성장을 합니다만은 수라고 하는 오행은 그 힘이 빠져버리는 겁니다. 목도 마찬가지겠죠. 목이 화를 생하게 되면은 나무가 불을 더 확 타오르게 합니다. 확 타오르게 하는데 그 화라고 하는 오행은 불이 더 크게 성, 어, 많이 타오르게 되고 더 크게 타오르겠습니다만은 반대로 목이라고 하는 오행은 그 힘이 다 빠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생을 하는 쪽은 힘이 빠지게 되고요. 생을 받는 쪽은 힘이 강해집니다. 어느 한쪽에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하는 거지요. 한쪽이 힘이 반, 빠진다는 의미는 한쪽을, 한쪽의 힘이 강해진다는 의미와 똑같습니다. 부모가 우리가 아이를 낳아서 기르는 것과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모가 자식을 낳아서 기르게 되는데 그 자식이 부모의 도움을 받아서 크게 성장을 해서 올라가, 성장해서 자라게 됩니다. 근데 부모라고 하는 사람은 어, 남을 도와주고 자식을 기르게 도와주다 보니 자식은 성장합니다마는 부모라고 하는 사람은 힘이 빠지게 되고 늙게 되고 때로는 부모라고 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주머니의 금전적이라든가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라든가 모든 힘들이 자식을 낳아서 기르는 데 다 쓰다 보니 나라고 하는 힘, 오행의 힘은, 부모가 가지고 있는 힘은 다 빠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상생의 작용은 남을 도와주고 기르다 보니 내 힘이 빠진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상극이라고 하는 작용도 있는데, 이 상생의 작용을 하게 되면 우리가 생하고 낳는다, 기른다라고 하는 의미가 단어의 의미가 좋아서 그랬는지 이걸 좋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그래, 남을 도와주다가 보니 어, 남을 도와주면 그 사람이 나한테 뭐 고마움을 표시하겠지라고 표현하는 생각을 하다 보니 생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좋다라고 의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생이라고 하는 의미는 좋다 나쁘다로 판별하지 않습니다. 그냥 있다 없다 정도로 기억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상생을 하게 되면은 아, 목이 화를 생하는 거구나. 때로는 수를, 수가 목을 생하는구나. 화가 토를 생하는구나. 상생의 작용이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셔야지, 그래 도와주니까 좋다, 뭐 도와주니까 내가 어떤 뭐 힘, 남을 도와주다 보니 내가 좋은 역할, 좋은 일이 있겠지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오행들이 주변에 많으면은 나는 힘이 강해지겠지요. 반대로 나를 도와주는 오행들이 없고 내가 남을 도와주는 오행, 내가 남을 많이 도와줘야 되다 보면은 내 힘은 빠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으면은, 나를 도와주는 오행들이 많으면은 나는 강해지다가 보니 내가 모든 걸 주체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만은, 내가 남을 도와줘야 되는, 되는 것들이 더 많을 때, 내가 남, 다른 오행들을 도와줘야 될 때 내 힘은 빠지다가 보니 내가 내 의지대로 하기보다는 주변의 영향을 받아서 움직이게 되고, 그러다 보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제대로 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이라고 하는 작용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좋다 나쁘다 의미를 하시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생이라고 하는 의미는 그냥 도와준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상생의 작용이 있다 정도로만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극의 작용입니다. 앞에 상생이 있었으면 상극의 작용도 있겠지요. 각 오행은 극하는 작용을 합니다. 극이라고 하는 의미는 서로 치고 누르고 억제하고 통제하고 견제한다는 의미입니다. 극을 받는 쪽은 기운이 약해지고 극을 하는 쪽도 기운이 약해집니다. 앞에서 상생의 경우에는 내가 상대방을 도와주다가 보니 내 힘은 빠집니다마는 도움을 받는 상대방은 힘이 강해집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일방적인, 한쪽의 일방적인 희생을 얘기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상극은 그거와는 조금 다릅니다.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은 금이라고 하는 쇠가, 금덩이라고 하는 쇠가 목을 극합니다. 나무를 자른다는 뜻이겠지요. 그래서 도끼로 나무를 벱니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는 나무가 상처를 먼저 입겠지요. 근데 나무가 상처를 입는 것은 분명합니다만은 도끼도 이빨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나무가 상처를 입는 것이 극을 받는 쪽이 영향을 먼저 받는 것은 맞습니다만은 극을 하는 쪽도 결코 무사하거나 어, 아무 일이 없거나 이러지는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극하는 작용이 있었을 때는 기본적으로는 서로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여기 표현이 있습니다만은 수는 화를 극합니다. 그러니까 불이 막 타오르고 있었을 때 불을 치고 누르고 억제하고 통제하는 것은 물입니다. 그러다 보니 불이라고 하는 것이 타오를 때 물을 막 끼얹게 되면은 불이 꺼지게 되지요. 근데 불이 꺼진다는 의미는 어, 물이라고 하는 작용들이 그 위에 덮쳐서 그렇습니다만은 물이 아무 영향을 받지는 않, 아무 영향이 없지는 않지요. 온데 내 물이 다 흩어져 버리기도 하고 때로는 불을 끄다 보니 물이라고 하는 것이 수증기로 변해서 하늘로 다 날아가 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불을 끄는 물은 또 역시 불도 꺼집니다만은 물이라고 하는 것도 상처도 받는 겁니다. 반대로 이 금도 있겠죠. 금을 극하는 것은 화입니다. 화극, 금 이렇게 표현하는데 쇠를 녹이기 위해서는 불이라고 하는 것이 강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쇠가 녹아버립니다만은 불의 힘도 다 빠져버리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금이 제일 먼저 상처를 받는다라고 합니다만은 결코 화도 영향을, 영향이 없지는 않습니다. 토가 수를 극합니다. 물이 많이 흘러가려고 합니다. 물이 많이 강하게 흘러가는데 어, 댐이라고 우리가 강물이 흘러갈 때 댐을 막는 거는 흙으로 막지요. 물을 막는 거는 흙으로 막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이 흘러갈 때 산을 넘어가지 못하고 산을 돌아가는 작용들이 있겠죠. 그것들이 물이 흘러가는 것을 토가 막아내는 역할입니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목이 토를 극한다는 의미는 뭘까요? 넓은 땅에, 땅에다가 나무를 빽빽하게 심어 놓으면은 흙이라고 하는 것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목이 토를 극한다는 의미는 토의 성질이, 토의 작용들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생은 한쪽에 앞에서 나왔던 상생은 한쪽에 일방적인 희생을 요구합니다만은 상극은 먼저 극을 받는 쪽 힘을 빠지는 것은 맞습니다만은 그걸 하는 쪽도 힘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오행 다 상처를 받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잊어버리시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번 더 보죠. 목은 토를 극하고 토는 수를 극하며 수는 화를 극하고 화는 금을 극하고 금은 목을 극합니다. 그래서 이 상극의 작용들이 잘 일어날 때 어, 필요 없는 것은 덜어내게 되고요. 내가 또 흉한 것들은 잘라내는 역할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나무가 큰 열매를 맺기 위해서 똑바로 대들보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가지치기를 잘 해줘야 됩니다. 이것들의 금의 작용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상극의 작용도 서로 치고 누르고 억제하고 견제한다는 단어의 의미가 나쁘다 보니 혹시 나쁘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동차가 달릴 때도 필요합니다만은 브레이크도 있어야 멈출 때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극의 작용은 내가 필요 없는 것들을 잘라내고 때로는 제어할 수 있는 브레이크와 같은 역할이니 이 상극의 작용도 잘 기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상생과 상극의 작용을 하나의 표로 만들어 봤습니다. 목은 화를 생하고 토를 극합니다. 화는 토를 생하고 금을 극하겠죠. 토는 금을 생하고 수를 극합니다. 금은 수를 생하고 목을 극합니다. 수는 목을 생하고 화를 극합니다. 그러니까 목은 화를 생하고 토를 극하고요. 화는 토를 생하고 금을 극합니다. 토는 금을 생하고 수를 극하고요. 금은 수를 생하고 목을 극합니다. 그 다음에 수는 목을 생하고 수는 화를 극합니다. 이 상생상극의 작용은 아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명리학을 풀어갈 때 명리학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이 상생상극의 작용들이 기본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이다 보니 이 상생상극을 기본으로 설명을 합니다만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 멀리 아주 세밀하게 다 살펴보신 다음에 또다시 근원으로 돌아와서 이 상생상극의 작용을 머릿속에 꿰고 있으면은 사주 여덟 글자를 보는 순간 아, 이 변화하는 작용들의 좋은 역할인가 나쁜 역할인가를 금방 머릿속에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상생상극의 작용은 잊어버리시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간지와 오행입니다. 간지라고 하는 말은, 간이라고 하는 말은 천간할 때 쓰는 간이라 그랬었죠? 지는 지지라고 할 때 쓰는 말입니다. 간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간지란 말은 천간과 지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천간에 있는 글씨와 천간에는 열 개의 글씨가 있다 그랬죠? 지지는 열두 개의 글씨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간과 지지가 어떻게 오행으로 구성되어 있나라고 하는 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간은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라고 하는 열 개의 글씨가 있습니다. 이거는 한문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뭐 좀 우리가 한, 역학을 공부하시는 초보하시는 분들이, 초보자들이 한문을 많이 알아야 됩니까? 때로는 내가 한문을 몰라서 역학 공부하기 힘듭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지만은 명리학은 한문을 몰라서 공부를 못하는 경우는 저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 천간의 열자와 지지의 열두 자 한문 정도만 아시게 되면은 명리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 열 개, 또 지지의 열두 개의 글자를 보면은 내가 뭐 그 중에 알고 있는 글자가 반 정도 됩니다. 뭐 우리 갑을이라고 하는 말은 명리학 아니더라도 늘상 쓸 수 있는 말들이지요. 이러저러한 한문들이 글씨가 많이 일상생활에 많이 접해보신 글씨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글로도 아셔야 되지만 이걸 한문으로도 써보시는 연습도 하셔야 되고요. 남 앞에서 쓸 때 이게 어떻게 한문을 유지, 유연하게 쓰실 수 있느냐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꼭 한글로 쓰시지 마시고 한문으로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천간이라고 하는 것도 음과 양이 있습니다. 이 오행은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오행도 있지만은 그 각각의 기세가 양의 기세와 음의 기세가 있습니다. 그 양의 천간은 갑, 병, 무, 경, 임이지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글씨가 조금 더 강해 보이고 단단해 보이고 커 보이는 글씨들이 갑, 병, 무, 경, 임이라고 하는 이 글씨가 양의 천간입니다. 이거 나중에 대운을 뽑을 때 이 양의 천간이 꼭 필요하니까 양의 기세도 좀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의 천간입니다. 음의 천간은 을, 정, 기, 신, 계입니다. 여기도 보면 을, 정, 기, 신, 계가 있죠. 그래서 이 천간 열 개 글자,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라고 하는 열 개 글자와 양의 천간, 음의 천간 이것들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음양도 구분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천간도 음과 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만은 오행으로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있어야 됩니다. 천간은 각각 오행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목은 갑을이고요. 화는 병정입니다. 토는 무기고요. 금은 경신, 수는 임계입니다. 그러니까 목은 어, 갑을이라고 하는 목은 청색이지요. 블루 계열이거나 그린 계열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화는 레드 계열입니다. 붉은색입니다. 토는 무기는 노란색이죠.
금은 흰색입니다. 그 다음에 수는 임계지요. 검은색입니다. 그래서 목이라고 하는 거 갑을, 화는 병정, 토는 무기, 금은 경신, 수는 임계. 그래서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음양과 그 다음에 이것이 오행으로 어디에 속해 있는지도 구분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꼭 잊어버리시지 마시고 구분하시고 기억하시고 한문으로 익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지도 앞에는 천간을 살펴봤습니다만은 지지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는 지기를 의미하며 땅의 원리요 땅의 기운입니다. 지지는 열두 개가 있는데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띠를 말합니다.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그래서 이 십이, 열두 개의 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두 개의 지지도 한문으로 기억하시는 게 좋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띠를 말하는 거니까 이것들도 뭐 자는 쥐, 축은 소, 인은 범, 호랑이죠. 묘는 토끼, 진은 용이고, 사는 뱀이고, 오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미는 양이지요. 신은 원숭이고, 유는 닭입니다. 술은 개고요. 해는 돼지입니다. 그래서 이 열두 개의 지지도 어떤, 어떤 동물이 어떤 한문이 있는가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천간도 앞에서 양과 음으로 나누었습니다만은 지지도 양과 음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양은 자, 인, 진, 오신, 술이고요. 음은 축, 묘, 사, 미, 유해입니다. 그래서 양의 지지는 자인진, 오신술, 음의 지지는 축묘, 사미, 유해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양으로 시작해서 하나는 양, 하나는 음, 하나는 양, 하나는 음, 하나는 양, 하나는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이렇게 하나하나씩 음과 양이 번갈아 가면서 위치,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과 양이 어떤 게 음인지 어떤 게 양인지도 잊어버리시지 마시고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지의 오행을 보면은 앞에 있는 천간에서도 음과 양으로 구분을 했었죠. 그 다음에 지지도 천간도 오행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지도 음과 양으로 구분을 했었고요. 지지도 오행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은 인묘가, 화는 사오가, 토는 진술축미가, 금은 신유가, 수는 해자가 오행에 속합니다. 그래서 목의 인묘는 목이라고 하는 오행이고요. 그 다음에 사오는 화라고 하는 오행, 토는 진술축미입니다. 이게 이제 토가 다른 거는 두 글자지만은 토가 네 글자인 이유는 이 각 목에서 목이 화로 변할 때, 때로는 화가 금으로, 때로는 금이 수로 이렇게 변할 때 자, 한 번, 한 번만에 뭐 하루아침에 딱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목에서 화로 넘어갈 때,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갈 때 토의 기운이 잠깐 그 목의 기운을 받아들여 있다가 화로 넘겨주고요. 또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이 또 화의 기운을 잘, 여름의 기운을 잘 받아들였다가 가을의 기운으로 변환을 시켜줍니다. 마찬가지겠죠. 금의 기운을 가을의 기운을 잘 받아들였다가 수의 기운으로 바꾸기도 합니다. 겨울의 기운을 잘 받아들였다가 봄으로 넘, 변환시켜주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 진술축미는, 지지의 진술축미는 네 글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운도 뭐 목화, 토, 금, 수라고 하는 지지의 오행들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표로 한번 만들어 봤죠. 어, 목이라고 하는 거는 갑을, 천간에서는 갑을이고, 을은 화는 병정, 무기라고 하는 것이 토고, 경신이 금이고, 수는 임계입니다. 그래서 음과 각 오행들을 이렇게 다섯 개로 구분을 해 봤고요. 색깔별로 다 같이 넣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음과 양으로, 양과 음으로 이렇게 딱딱 구분을 해서 표로 만들었습니다. 이것들을 한 장의 표로 만들어 놨을 때는 기억해야 된다는 의미도 됩니다. 근데 이 표를 보면은 하나가 조금 특이한 게 있습니다. 인과 묘는 양과 음이고, 사와 오도 양과 음이고, 진술축미도 양과 음이고, 신유도 양과 음이고, 그 다음에 해와 자도 양과 음입니다. 근데 아까 우리가 말했었을 때 어, 자인진 오신술은 양의 기운이라고 했었고, 충묘, 사미, 유해는 음의 기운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는 왜 자인진 오신술은 양의 자, 자라고 하는 것은 양의 기운으로 넣었고, 그 다음에 오라고 하는 것도 양의 기운으로 넣었는데, 왜 여기서는 자는 음으로 가고 오도 음으로 오고 사는 아까 음이었었는데 왜 양으로 갔으면서 해는 음이었었는데 왜 양의 자리에 있습니까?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체와 용이다 라고 하는 차이들이 있습니다. 체라고 하는 말은 몸체자를 쓰다가 보니 결국은 몸은 양의 몸을 가지고 있는데 하는 행동들은 때로는 쓰임은 음의 행동처럼 쓰이는 겁니다. 이것들이 음과 양이라고 하는 것이 체와 용의 차이입니다. 이건 조금 더 뒤에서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와 용의 구분입니다. 해와 자, 사와 오는 체와 용이 다릅니다. 해는 음의 체이나 양으로 용되고, 자는 양의 체이나 음으로 용되고, 사는 음의 체이나 양으로 용되며, 오는 양의 체이나 음으로 용됩니다. 그 이유는 장간에 숨어있는 기운 때문에 체와 용이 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체라고 하는 게 몸체자죠. 이 전부 다 몸의 형태를 음의, 음의 몸이라든가 양의 몸으로 가지고 있는데 이게 쓸용자입니다. 쓰이기는 음과 양으로 바꿔 쓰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우리 천간과 지지라고 하는 글씨가 있습니다. 천간은 하늘의 기운이지요. 그러다 보니 하늘의 기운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눈으로 금방 보입니다. 비가 올지, 구름이 낄지, 때로는 새카만 구름인지 흰 구름인지 모양이 구름에 어디로 흘러가는 모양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숨김이 없다라고 말을 하는데 지지의 기운은 좀 다릅니다. 앞에 물이 있다고 해서 그 물 속에 뭐가 있는지를 아무도 모르지요. 때로는 앞에 흙이 있는데 그 흙 속에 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땅을 파보기 전에는 물속을 다 이렇게 만져서 확인하기 전에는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땅 속에 어떠어떠한 기운들이 숨어 있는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땅 속에 숨어 있는 기운이 이 장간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이 감출 장자를 쓰고요. 그 다음에 간은 천간간자입니다. 그래서 지장간이다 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용어기는 한데 이 장간이라고 하는 말은 숨겨져 있는 천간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지지에는 천간의 기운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저 뒤로 가면 배우시게 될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에 대해서 의문을 좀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더 설명을 추가로 하겠습니다. 자와 사와 오와 해가 있습니다. 이 네 개 글자가 있지요. 근데 자는 아까는 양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음으로 쓰입니다. 자는 양의 몸이지만은 음으로 용됩니다 라고 하는 말은 자의 안에 숨어있는 글씨는 임과 계가 숨어 있습니다. 천간의 글씨가 숨어 있죠. 근데 이게 이제 날짜, 자기가 맡은 약, 날짜의 힘이 있습니다. 이게 각각 임은 십 일, 계도, 계는 이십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 십 일은 임의 역할을 하고 이십 일은 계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임은 양이고 계는 음이지요. 그러다 보니 자는 양의 역할은 십 일하고 음의 역할은 이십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자는 양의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하지만은 음의 역할들이 더 크기 때문에 음처럼 쓰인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근데 뭐 사는 이 안에 보면 전부 무도 양, 경도 양, 병도 양이지요. 무경병 전부 다가 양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음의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음의 체입니다만은 양으로 용되는 것이 이 안에 숨어 있는 것이 전부 다 양의 기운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라고 하는 기운은 양의 기운밖에 없으니 양으로 용되고요. 오라고 하는 것들도 마찬가지겠죠. 요거는 병은 양, 기는 음, 정도 음입니다. 그러니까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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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는 요 가운데가 없으니까 개가 이십일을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병이라고 하는 거는 십일, 기도 십일, 정도 십입니다. 그러다 보니 각각 십일인데 음과 음의 기와 정이 이십일의 힘을 가지게 되고 병도 십일의 힘을 가지다 보니 이 오는 음의 힘이 더 많아서 오도 그래서 양의 몸입니다만은 음으로 용됩니다 라고 하는 말이고요. 해도 마찬가지겠지요. 무도 양, 갑도 양, 임도 양. 그러다 보니 해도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의 체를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쓰임은 양의 기운이 전부 다 숨어 있다 보니 양의 기운으로 사용을 하, 쓰이기도, 쓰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체와 용의 차이, 음과 양의 차이들이 좀 있으니까 이거를 너무 힘들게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앞에 나온 대로, 앞에 표에 그림 표에 있는 대로 자는 음으로 쓰이고 해는 양으로 쓰이니 여러분들도 그렇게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사는 양으로 쓰이고 오는 음으로 쓰이고 자도 음으로 쓰이고 해는 양으로 쓰이니까 이 체와 용의 차이들을 잊어버리시지 마시고 아까 표에 나와 있는 것이처럼 쓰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이느냐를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제 몸보다는 어떻게 사용되는지가 더 중요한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체와 용을 구분하셔서 나중에 지장간이라고 하는 거는 장간은 저 뒤에 가면 또 따로 다 배우실 겁니다. 지지 안에 숨어있는 기운들이 열두 개 지지 안에 전부 다 기운들이 다 숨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숨어있는 기운들을 나중에 다 어떻게 작용하는가도 따로 배우시게 될 겁니다. 그때 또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